필터링이 있긴 해요. 그러니까 <laughs> 또 괜찮은 체크카드를 하나 또 만들었다.
많아요.
점점 안 좋아져가지고
아, 저거를 쓸 일이 그거밖에 없을
네.
아, 내가 결제할게 하면서 전혀 고려 대상이 아니에요.
것 같아요.
<laughs>
귀여움은 당신의 지갑을 지켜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할 영상은 이게 필요합니다.
이거 뭐예요?
이게 뭔가요?
이거 뭐야 이거? 새로운 건데?
게임이다, 게임.
새로운 거? 새로운 거? OX?
OX?
정답 맞추기인가요?
OX 뭐지?
신상카드 혹은 이슈가 있는 카드들을 쓸지 말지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자유롭게 좀 얘기해보려고 세 분을 모셨습니다.
오.
오.
쓸지 말지,
네.
네.
쓸까 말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오.
각자 거 다 스타일이 달라가지고.
네.
팀장님과 사회초년생, 사회중년생 약간.
네. 중년생입니다. 네. 어쩌다 보니 중년생이 됐네요.
재밌는 카드가 많이 나오니까 오늘 한번 쓸까 말까 같이 얘기해볼게요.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세상에 모든 사람들의 소비 패턴에 다 맞는 카드는 없잖아요.
맞아요.
첫 번째 카드, CU Npay 카드. 연회비는 19,000원, 전월 실적은 40만 원 이상입니다. 그리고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신한카드와 CU, 네이버페이가 콜라보해서 함께 출시한 카드예요. 그렇기 때문에 CU에서 네이버페이 앱 결제 시 20% 할인이 됩니다. 하나, 둘, 셋. 아, 인디고님 쓴다? <laughs> 두 분 안 쓴다.
써요?
네.
오늘 보수적으로 가시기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보수적인데 저는 이런 참신한 카드들 좋아하긴 합니다.
아, 참신하긴 해요.
참신한 카드들 좋아해요. 필터링이 있긴 해요.
그쵸.
그러니까 <laughs> 많긴 한데 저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많아요.
네이버페이를 꼭 쓰시는 분. 네, 그러면서 이제 뭐 집 근처에 뭐 CU 편의점 있다던가 아니면 뭐 회사 사무실 밑에 바로 CU 편의점 있다던가.
여기서 40만 원을 전월 실적 기준에 또 제외가 여러 가지로 되는데 40만 원을 쓰기가 쉽진 않다.
아, 그렇긴 하죠.
제가 예전에 이제 혼자 자취할 때 저 오피스텔 아래가 CU가 있었어요.
아, 예.
그때는 제가 진짜 밥 먹듯이 거기를 갔는데 그러면 이제 쓸만하지만 대부분 1인 가구나 편의점을 많이 쓰는 분들이 그러니까 사용 금액이 많지 않을 텐데 40만 원이 전월 실적 기준으로 있다는 거는 좀 너무 팍팍한 것 같고 저희 내부적으로 막 담배 사는 분들은 좋겠다.
아, 그쵸.
아, 흡연자분들 너무 좋겠다 이랬는데 보니까 담배가 제외되는 거예요.
맞아요. 심지어 술도 제외예요. 아, 그건 좀 아깝다.
그니까.
집 근처도 그렇고 저 회사 앞에도 GS25잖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CU를 갈 일이 없어서 요 카드는 패스.
맞아, 맞아.
이거 카드가 거울 디자인으로 나와가지고 또 저희 사무실에서 이슈가 된
맞아, 맞아,
네.
카드잖아요.
맞아.
네, 캐시백 혜택은 기간에 따라 달라지고 세 가지 중에 하나를 골라서 사용하면 되는 카드예요. 하나, 둘, 셋. 오! 전원 쓴다?
오, Good.
오.
저희 한번 언박싱 했었잖아요.
맞아요, 맞아.
근데 거울 플레이트 실제로 봤는데 꽤 괜찮더라고요. 원래 저렇게 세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하는 게 토스뱅크 체크카드.
그쵸.
제가 토스뱅크 체크카드를 쓰는데 그 약간 점점 <laughs> 안 좋아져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번에 나온 체크카드는 심지어 1.2% 캐시백까지 되니까 저걸 선택해서 쓰면 괜찮겠다.
네. 꽤 괜찮은 체크카드가 나왔다? 저 같은 남자분들은 거울을 안 들고 다녀요. <laughs> 근데 뭐 예를 들어 밥을 먹고 뭐 이제 뭐 급하게 이제 일을 봐야 된다거나.
아, 왜 꼭 그런 걸로 쓰는 거야?
네. 아, 그러니까 겸사겸사죠. 겸사겸사. 네, 겸사겸사. 네.
거울을 쓸 일이 그거밖에 없을 것 같아.
내가 결제할게 하면서
결제하고 나오면서 혹시 이에 낀 게 없나 뭐 이런 거 볼 수도 있고. 너무 더럽게 봐주시는 말아주세요. 체크카드를 많이 쓰시는 분들께서 보통 기준을 월에 10,000원에서 20,000원 정도 캐시백이나 할인 한도를 받을 수 있는 카드면 굉장히 좋은 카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K뱅크가 마이 체크카드 이후로 또 괜찮은 체크카드를 하나 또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제 K뱅크가 인터넷 은행사에서는 약간 이제 이슈는 좀 덜 됐잖아요.
네.
카카오뱅크랑 뭐 토스뱅크랑. 이번에 좀 이를 갈고 나온 느낌이 없지 않아 있고, 관건은 이 혜택을 보통 이제 시즌제로 운영을 하니까 그게 얼마나 유지되는지를 지켜봐야 되는데, 일단 지금 당장은 바로 발급받아서 좀 쓰고 싶다.
네.
그리고 저희가 좀 연말이잖아요. 연말에 이제 직장인들도 연말정산 때문에 체크카드를 좀 많이 쓰고, 저도 지금 시기에는 이제 체크카드만 쓰는 시기거든요.
네.
근데 너무 좋은 거울이야. <laughs> 나에게 돈을 가져다주는 거울이야.
거울이야. <laughs> 그럼요.
그리고 카드에 그냥 꽂고 다녀도 전혀 문제될 것도 없고 연회비도 없기 때문에.
네.
지금 12월까지 1만 원 캐시백도 저희 사이트에서 하고 있어서 더 안 받을 이유가 없다.
이제 두 분은 어떤 캐시백을 선택하실 것 같아요?
저는 1번.
1번.
저도 1번. 저도 별로 이렇게 생각 없이 좀 쓰는 스타일이라서.
아, 네.
네. 인디고님은?
저는 이제 자주 쓰는 브랜드 최대 7% 캐시백. 여기 안 쓰는 게 없어요.
저는 이거 3번 결제 안 돼요. 15,000원 쓰면 1,000원 주는 거니까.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게 계속 돼야 돼.
토스뱅크도 그렇고 되게 좋다가 갑자기 약간 힘이 빠지는 게 있잖아요.
그쵸.
그런 토스뱅크가 이제 나왔는데.
아, 이거 뭐야, 이거 이런 구성 뭐야? <laughs>
토스뱅크랑 하나카드랑 이제 콜라보해서 출시한 PACC 카드죠. 전월 실적 40만 원만 채우면 무조건 2%가 가능한 카드다. 월 한도는 최대 10만 원까지입니다. 하나, 둘, 셋.
저는 보수적으로 합니다. 항상 보수적으로.
아니, 그러면은 레드님 얘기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네.
플레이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요. 이게 색깔이 한 3가지 정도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특히 보라색이 약간 현대카드 그 퍼플 느낌이 나서 이렇게 은근 이렇게 딱 결제 이렇게 하면 <laughs> 약간 이거 약간 이런 느낌이 나기
네.
무슨 카드지?
때문에 저게 퍼플인가? 막 이럴 수 있어서 비지로카 런던도 기본적으로 이제 캐시백에 즉시 결제까지 하면 1.7% 할인이 된다고 해서 이제 이슈가 됐었는데, 그런 것보다 그냥 2% 할인이 된다고 40만 원은 쉽게 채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프리미엄 카드 쓰기 조금 부담스럽고, 근데 사용 금액이 어느 정도 된다. 근데 저같이 아무 생각 없이 조금 그 결제하고 싶다.
네.
그러면 이 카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나쁜 카드다라고 해서 X를 든 건 아니고요.
이 카드를 대체할 만한 카드들이 꽤 많다라고 생각을 해서 X를 든 거였거든요.
카님은요?
전월 실적이 있는 게 사회 초년생이잖아요. 그래서 실적이 있는 것 자체가 좀 약간 부담이 될 때가 있어요.
아, 그치.
그래서 전 체크카드도 자주 쓰기도 하는데 막 연회비를 내고 40만 원도 채워야 된다 이러면 살짝 부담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이게 40만 원 실적만 없었으면
너무 좋은 카드죠.
근데 또 이렇게 생각 없이 많이 쓰는 분들이 많아요.
무조건 받았을 것 같기도 하고요.
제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면 자기는 프리미엄 카드 쓸 정도는 아니래요.
그렇긴 해요.
그래서 월에 얼마를 쓰니?
네.
이러면 3, 400을 쓰더라고요. 그냥 그런 애들이 딱 쓰면 좋아요.
아, 그쵸.
네.
농협카드에서 나온 카카오와 협업한 상품으로 요일에 따라 적립률이 달라지고 공항 라운지가 무료입니다. 근데 50만 원 실적을 채우셔야 해요. 그리고 이 카드의 특이사항은 디자인.
디자인 귀엽다.
귀여워요.
그러니까 솔직히 너무 귀여워.
네.
약간 이제 좀 질렸거든요. 근데 저거 봤는데 얘 약간 새롭네? 약간 이런 느낌.
네.
하나, 둘, 셋! 근데 뭔가 레드님 안 쓰실 것 같았어요.
네, 그냥 귀엽다.
그리고 패스.
아무 귀여운 거 내 머리 지나갔어.
<laughs> 그리고
일단 연회비가 없고.
연예비 얘기에 집착하세요.
연회비가 중요해요.
너무 체리 피커야. 너무 체리 피커예요.
그래서 제가 체크카드를 좋아하는데 일단 귀여우니까 써본다.
<laughs>
근데 카님 약간 집순이 아니에요?
맞아요.
이거 주말에 <laughs> 적립률이 올라가요.
내가 봤을 때는 유튜브밖에 겨우 없어. <laughs> 유튜브, 넷플릭스밖에 없어.
내 생각에 주말에 집에만 있는데
귀여운 거는 여러분의 지갑을 보장해주지 않아요.
<laughs> 이럴 때 보면 피해요.
그리고 제가 이 카드를 보니까 어디서 눈에 낯이 있는 카드인 거예요. 라이언 치즈 체크카드.
맞아, 맞아.
네. 혜택이 어디서 본 것 같지? 했는데 라이언 치즈 체크카드랑 제가 알기로는 똑같을 거예요. 고구마 먹는 춘식이를 좋아하면 이걸로 받으시고 <laughs> 치즈 농부 라이언이 좋다 하면 예, 라이언 치즈 체크카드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귀여움은 당신의 지갑을 지켜주지 않습니다.
이름처럼 동물병원이나 펫 전문 온라인 쇼핑몰에서 할인을 해주고
이게 혹시 각각 카테고리마다 2만 원인가요? 아니면 총 통합 할인 한도가
아니 이게 각각이에요.
각각일 거예요.
각각이에요?
각각이에요.
네.
네. 근데 이게 할인율은 높은 편이어서 네.
맞아요.
하나, 둘, 셋. 아, 근데 세 분 다 레드님 쓴다요?
저는 네, 쓸 수 있을
안 쓰고.
안 쓴다요?
것 같아요. 저도 약간 이 것보단 사실 이 프리미엄 더 펫이 있거든요. 신한카드 같이 출시된 이건 이제 좀 저렴한 버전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프리미엄 펫을 쓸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네. 네.
실제로 제가 이제 펫 조카가 있거든요. 저희 언니가 이제 펫을 키우는데 돈이 많이 들어요.
네, 네.
그러니까 한번 아프고 이러면은 비용이 너무 부담스럽고, 그리고 실제로 뭐 간식부터 시작해서 너무 비싸요. 그리고 또 추우면 또 패딩 입혀야지. <laughs> 저희 애기가 좀 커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언니한테 조금 추천해줄 만 하겠다. 근데 그 일반 카드보다는 프리미엄 펫을 조금 더 추천하고 싶은 거는 이제 아까도 얘기했듯이 할인 한도가 그건 좀 적고 이건 할인 한도도 높고 뭐 여러 곳에서 바우처를 주기 때문에 이왕이면 바우처 받고 크게 목돈이 들 때가 있잖아요, 강아지도.
네. 네.
그때 몇 번 이제 쓰시면 좋을 것 같다.
반려동물을 키운다는 것 자체가 돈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
여러분, 의료 민영화를 경험하고 싶으시면 <laughs> 네, 의료 민영화를 경험하고 싶으시면 동물병원에 가보시면 됩니다.
<laughs> 맞아, 맞아. 진짜 의료 민영화야.
저는 개인적으로 X를 든 이유는 할인 한도가 조금 아쉽다. 근데 저는 할인율이 높은 카드보다 할인 한도가 높은 카드를 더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고민할 필요가 없었던 게 노펫.
왜요? 아, 높은.
저 노펫맨이라서 네.
높은.
<laughs> 전혀 고려 대상이 아니에요.
그 타겟이 아닌.
<laughs> 네, 펫이 아니 없기 때문에 저는
네.
근데 이 플레이트가 되게 힙하지 않아요?
네.
그렇죠?
예쁘긴
예뻐요.
판 느낌이긴 하네요. 근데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도대체 무슨 취향? 잠깐만, 나 인디고님 취향 플레이트가 궁금해.
저요?
Best one.
저는 그냥 저는 이런 디자인을 좋아해요. <laughs> 네.
아,
깔끔.
하나, 둘, 셋.
이건 뭐죠? 반반? 반반이신가요?
저는 자꾸 이게 병일 수도 있어요. 프리미엄이 좀 더 좋아가지고. <laughs> 실버보다는 골드가 좋다. 그냥 골드는 오, 괜찮겠다. 네, 이 정도로 평가하고 싶어요.
네.
그 적립 한도가 월 2만이거든요. 그 롯데 가맹점에서.
네.
근데 이제 골드는 월 4만 원인 걸로 제가 알고 있고 10% 적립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근데 저는 X입니다. 왜냐면 일단 롯데백화점을 잘 안 가요. 네, 아까 노펫맨이라고 했죠.
No 롯데.
<laughs> 네,
노롯데맨.
No 롯데.
저는 SSG 랜더스를 응원하는 사람으로서 <laughs> 신세계를 갑니다. 저는 항상 늘 또 대체 카드를 고민을 해보는데 나는 롯데백화점만 가는 게 아니다. 뭐 신세계도 가끔 갈 때 있고 뭐 더현대를 갈 때도 있고 그런 분이라면 차라리 요 카드보다 현대카드에서 나온 더 핑크 에디션 2, 네, 이런 카드들이 여러 백화점에서 적립이 되고 그리고 결정적인 겁니다.
아, 그것도 괜찮아요. 맞아.
여기 보시면 롯데 가맹점 5% 적립이 있잖아요. 그거는 실적에서 제외됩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에누리 쿠폰은 실적 없이 제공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것만 받아도 사실 이득이긴 해요.
맞아요.
저도 X인데 일단 전월 실적이 너무 높아요.
높아요?
50만 원. 집 주변에 현대백화점이 있어요.
현대맨, 현대맨, 현대맨.
그래서 <laughs> 만약에 백화점 특화 카드를 쓴다 하면 저는 현대백화점 카드를.
아, 근데 자신 있게 얘기하세요.
집 주변에 없습니다.
카드는 이제 저희 스테디셀러 카드로 플레이트가 바뀌었고 해외 1.3% 적립 요게 추가가 됐어요. 요거는 한도와 실적 없이.
하나, 둘, 셋. 오, 레드님한테 궁금한 게
오.
네.
이 카드가 사회초년생들이 많이 쓰는 카드잖아요.
네, 그쵸.
레드님도 사회초년생 때 이걸 쓰셨는지.
네, 이거 썼습니다. 제가 사회초년생 때 탭탭오랑 현대카드 제로를 썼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사회초년생들이 쓰기 좋은 카드라든지 좀 어느 정도 혜택이 되게 탄탄한 카드들이 다 단종이 됐잖아요. 근데 유일하게 아직까지 살아남은 이제 오래된 알짜 카드다라고.
맞아요. 맞아요. 저는 이런 디자인을 좋아해요. 네.
아, 네?
깔끔. 깔끔하잖아요. 명확하고 그라데이션에 탭, 탭 딱 적혀있는. 아, 그리고 이건 뇌피셜입니다. 뇌피셜. 카드 디자인이 바뀌었네 하면 오래갈 가능성이 높다.
요즘에는 연회비 1만 원대가 많이 없잖아요.
맞아, 맞아.
다 25,000원 내지 3만 원 이렇게 가는데 요 카드는 10,000원이어서 부담 없이 써볼 수도 있고 일단 전화실도도 30만 원이니까 높지 않고 커피 마시고 출근했다가 퇴근하고 <laughs> 그 생활 패턴에 딱 맞는 카드다.
맞아.
그래서 제가 해외여행도 되게 <laughs> 자주 가는 편이거든요. 그때 물론 트래블 카드를 쓰긴 하지만 신용카드를 꼭 들고 가긴 하잖아요. 어떤 상황이 생길지 모르니까 그런 상황에도 이제 대비를 할 수 있다.
그쵸. 네.
탭탭오 하나로.
자, 저희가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슈가 있는 카드들부터 아니면 또 신상 카드들까지 좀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카드가 좀 기억에 남았는지 한번 하나씩 얘기를 해볼까요?
가장 제가 진짜 쓸만하다 하는 거는 토스뱅크 신용카드 그 Wide?
Wide.
네.
카야님은요?
저는 탭탭오.
저는 ONE 체크카드 뽑겠습니다. 일단 거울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너무 좋고요. <laughs> 네, 외모 체크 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고요.
그렇죠.
보통 처음에 출시했을 때가 혜택이 가장 좋다 보니까 이 혜택이 계속 이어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알아봐줬으면 하는 카드들이 있다라고 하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제일 좋아요.
그러면 저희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다음에 만나요.